경복궁 흥복전 북쪽, 향원정 남쪽에 복도로 연결된 두 건물이 있습니다. 함화당과 집경당. 1890년 고종이 건청궁과 함께 사용하기 위해 지은 침전입니다. 1894년 6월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할 때 고종과 명성황후가 함화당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경복궁 대부분의 전각이 철거되었지만 이 두 건물은 조선총독부 박물관 사무실로 사용되어 살아남았습니다. 오늘 창너머가 여러분을 안내할 곳은 고종의 침전이자 외교 무대였던 함화당과 집경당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창너머와 함께 경복궁에 살아남은 전각들을 계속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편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일부 춘희당과 보광당을 대신하여 함화당과 집경당은 흥복전 북쪽, 향원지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867년 경복궁 중건 당시에는 이 자리에 춘희당, 보광당, 영훈당이라는 세 건물이 나란히 있었습니다. 모두 일자형의 똑같은 건물 3동이었습니다. 흥복전의 후행각이었던 이 건물들의 용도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1890년에 이중 춘희당과 보광당을 헐고 그 자리에 함화당과 집경당을 지었습니다. 영훈당은 그대로 두고 두 건물만 새로 지은 것입니다. 왜 기존 건물을 헐고 새로 지었을까요? 고종의 필요 때문이었습니다. 1891년 고종은 창덕궁 중희당을 헐어 경복궁으로 옮기도록 지시했습니다. 중희당은 고종의 양아버지인 익종이 정사를 보았던 곳이었습니다. 고종은 중희당을 경복궁으로 이전해 자신의 공간으로 활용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함화당이나 집경당 중 하나가 중희당에서 이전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2부 함화당, 모두가 화합하는 집. 함화당, 모두가 화합한다는 뜻입니다. 함화당은 정면 7칸, 측면 2칸의 팔짝지붕 건물입니다. 기역자형 평면 구조로 왼쪽 한 칸은 누마루입니다. 이 누마루는 측면으로 3칸이 더 나와 있어 독특한 형태를 이룹니다. 가운데 3칸은 넓은 대청마루입니다. 양쪽에 온돌방을 두었습니다. 처마는 호처마이고 기둥마다 주련을 달았습니다. 공포는 초익공 양식으로 소박합니다. 굴도리에 소로수장으로 장식을 최소화했습니다. 함화당 뒤편에는 난간이 있는 툇마루가 있습니다. 여기서 향원정 경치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북쪽 후원을 바라보는 위치였던 것이죠. 함화당 상량문에 따르면 이 건물의 용도는 침전이었습니다. 3부 집경당, 공경함을 닦는 집. 집경당, 공경함을 닦는다는 뜻입니다. 집경당은 함화당보다 큽니다. 정면 9칸, 측면 2칸의 팔짝지붕 건물입니다. 역시 기역자형 평면 구조입니다. 가운데 3칸은 넓은 대청마루, 양쪽에 3칸씩 온돌방을 두었습니다. 건물 좌우 한 칸씩이 누마루로 되어 있는데 왼쪽 누마루는 2칸이 더 나와 있습니다.
집경당도 북쪽으로 누마루를 두고 있어 향원정 경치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정면 9칸 규모는 중궁전인 교태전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집경당의 정면 칸수는 창덕궁 중희당의 정면 칸수와 동일합니다. 이것이 집경당이 중희당에서 이전되었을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함화당과 집경당은 세 칸의 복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복도 사이에는 세 땀을 두어 공간을 구분했습니다. 남쪽 담에는 계명문이라는 일문이, 북쪽 담에는 영춘문이라는 월문이 있었습니다. 4부 고종의 침전이자 외교 무대. 고종과 명성황후는 주로 건청궁에서 지냈는데 함화당이 완공되자 이곳과 건청궁을 번갈아 사용했습니다. 함화당과 집경당은 건청궁과 가까웠습니다. 왕의 침전을 후궁 영역에 굳이 지을 이유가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두 건물은 후궁 권역보다는 건청궁과 하나로 묶이는 공간으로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1892년부터는 함화당에서 신하와 정무를 논하고 외국 공사를 접견했습니다. 넓은 대청마루가 있고 그 앞에 마당이 있는 구조는 공식적인 행사를 치를 수 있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집경당에서는 주로 진강, 즉 경서를 읽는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1890년에서 1891년 사이에는 건청궁 관문각에 있던 왕실의 장서와 서화를 집경당에 수장했습니다. 이 물품들은 1891년 집옥재가 완공된 후 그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승정원 일기와 고종실록에는 외국 공사를 접견한 장소로 집경당이 자주 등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집경당이 두 가지 표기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용도에 따라 한자 표기를 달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5부 1894년 6월 비극의 현장. 1894년 6월 21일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했습니다. 청일전쟁이 한창이던 시기였습니다. 일본 공사 오토리 게이스케가 지휘하는 일본 군사가 경복궁에 난입했을 때 고종과 명성황후는 함화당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고종이 건청궁으로 피하라고 하자 명성황후는 곧 되돌아와 이곳에 남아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역적들의 칼날을 늦추어 놓겠다고 하며 피하지 않았습니다. 명성황후의 용기는 대단했습니다. 위기의 순간 도망치지 않고 자리를 지킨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고종은 일본의 압력 아래 갑오개혁을 추진해야 했습니다. 함화당은 조선 말기 격동의 역사를 목격한 공간이었습니다. 6부 일제강점기 살아남은 이유. 1910년 경술국치. 일제는 경복궁을 체계적으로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녕전, 교태전, 만경전, 흥복전, 수많은 전각들이 철거되었습니다. 하지만 함화당과 집경당은 살아남았습니다.
왜일까요? 일제가 함화당 일곽을 자경전과 함께 총독부 박물관의 사무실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일제는 주변의 행각과 문들은 철거했지만 본 건물은 그대로 두었습니다. 자신들이 사용할 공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1924년에는 일본의 미술평론가 야나기 무네요 씨가 이곳에 조선민족박물관을 개설했습니다. 유물들을 전시하고 연구하는 곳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일제의 이런 활용 때문에 함화당과 집경당은 철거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광복 후에도 이 건물들은 계속 박물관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7부 복원과 현재. 2000년대 후반 함화당과 집경당의 복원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건물 수리와 함께 주변 행각을 복원했습니다. 2005년에서 2006년 발굴 조사를 통해 옛 행각터가 확인되었습니다. 북궐도형에 그려진 행각지 아래에서 더 오래된 건물지도 발견되었습니다. 춘희당, 보광당, 영훈당의 흔적이었습니다. 현재 함화당과 집경당은 일반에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경복궁 별빛야행 프로그램에서는 내부까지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매년 설 연휴에는 온돌방 체험 및 세배드리기 행사가 열립니다. 실제 아궁이에 불을 지펴 전통 온돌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2011년부터는 소규모 회의장이나 교육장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업이나 단체에 개방하는 것입니다. 함화당과 집경당은 일제강점기를 살아남아 오늘까지 전해진 귀한 건물들입니다. 함화당과 집경당은 고종시대를 증언하는 공간입니다. 1890년 지어져 고종의 침전으로, 외교 접견소로, 서화수장고로 사용되었습니다. 1894년 일본군난입의 현장이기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대부분의 전각이 사라질 때 이 두 건물은 살아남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일제가 사무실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경복궁을 방문하시면 향원정으로 가는 길에 함화당과 집경당을 꼭 둘러보세요. 복도로 연결된 두 건물, 북쪽을 바라보는 누마루, 고종이 외국 공사를 만났던 대청마루. 130년 전 그 시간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경복궁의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창너머였습니다.